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부자의 계산법이라는 책을 가져왔는데요. 엑셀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서 나온 책입니다. 그냥 돈에 대한 책이 아니고 숫자에 대한 책이에요. 마치 회계사라든가 감정평가사처럼 부동산 가격을 평가하는 사람들이 쓰는 툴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책을 보시면 여러분 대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엑셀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다 이게 엑셀이에요. 그리고 부동산 분석하는 법 지도도 많이 나와 있고요. 계속 엑셀, 엑셀 어떤 가격을 봐야 되고 여기다 어떤 함수를 써야 되는지 숫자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아마 엑셀을 전혀 해보지 않으신 분, 그리고 부동산 임대 수익 같은 걸 한 번도 계산을 해보지 않으신 분은 당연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월세 수익을 어떻게 분석하는지, 빌딩을 살 때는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암산이나 계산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원래 이런 건 다 엑셀을 씁니다. 누구나. 엑셀을 하는 게 당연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일반 사람들은 알지 못하죠. 이 책을 쓰신 분은요, IFC 국제금융센터 여의도에 있는 거죠. 엄청 큰 빌딩이요. 파크원 같은 초대형 복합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상업용 빌딩의 투자 경험을 쌓고요. 국민연금, 그 다음에 이런 기관, 큰 기관에서 다루는 부동산, 그런 거를 자산 운용을 하시는 분이에요. 아주 디테일하게 보고서를 내야겠죠? 이건 이래서 사야 되고, 이건 이래서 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나온 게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단독주택, 꼬마 빌딩까지 이 모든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월세 수익률 계산기, 원룸과 사무실 임대했을 때 어떤 비용이 들어가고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모의 투자를 10가지 정도 사례가 있고요. 실전 감각을 쌓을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월세 부자가 되고 싶다면 한 번쯤은 봐야 되는 책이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더라도 아, 정말 빌딩을 가지고 있고 월세를 많이 받는 사람들은 다 이런 걸 하는구나. 엑셀은 좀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저희 아이들한테도 공부를 잘하고 수학 문제를 잘 푸는 것보다 엑셀을 여러분 잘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미적분보다 저는 지금 여기에 나오는 이 엑셀을 사실 저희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싶어요. 가르칠 거고.
중요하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숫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못해요. 왜냐하면 지금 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가 어려울 수 있어요. 몇 억 몇 천이 어쩌고 몇 프로가 어쩌고 이러면 이해를 못하니까 저는 최대한 글로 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의 숫자 감각은 수익률에 집중된다. 부동산의 가치와 수익률을 숫자로 표현하라. 감정평가사와 회계사의 엑셀 활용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부자는 결국 숫자 감각을 발휘해 높은 수익률을 이끌어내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부자와 부자가 아닌 사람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부자가 아닌 사람은 숫자에 약해요. 그래서 얼마를 버십니까? 얼마를 쓰세요? 관리비 중에 전기세, 수도세, 가스비는 각각 얼마인가요? 휴대전화 요금은 얼마를 내고 있어요? 이자는 몇 프로를 내고 있나요? 이런 질문하면 대답을 못해요. 돈 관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세금도 잘 몰라요. 근데 부자들은 이런 숫자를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계부로 여러분 쓰는 게 그래서 이 숫자 감각을 익히는 기초가 됩니다. 나는 마트 대신 부동산에 간다라는 제 책에 맨 뒤에 제가 엑셀로 수익률표를 집어넣은 게 바로 이 때문이에요. 부동산을 평가할 때 숫자로 수익률을 보는 거 매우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전부가 아니라 기본. 그 수익률의 전부는 아니에요. 근데 기본적으로 알고는 있어야죠. 저는 부동산 투자한다는 질문 받을 때요. 그 아파트는, 그 오피스텔은 수익률이 몇 프로예요? 라고 물어봐요. 대부분 대답을 못 하시죠. 근데 이런 거를 당연히 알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최악의 상황을 숫자로 표현하라. 자, 이 부동산이 가장 안 좋았을 때 수익률이 몇 프로인지, 대출 이자가 올라갔을 때는 수익률이 몇 프로가 될지, 경기가 하강해서 집값이 오르지 않을 때는 수익률 어떻게 되는지, 혹은 떨어졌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를 엑셀로 다 최악의 상황까지 예측을 하고 하는 거죠. 대출을 받는다는 거를 전문 용어로 레버리지를 이용한다라고 합니다. 잘하면 수익률이 확 올라가지만요. 반대로 금리가 올라가거나 부동산 경기가 침체가 돼서 월세가 낮아지면 정말 하락이 크죠. 더 대박은 이제 월세가 아예 나오지 않을 때, 상가를 샀는데 텅 비었다든가 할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확실하게 알고 투자 판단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요즘 새로운 상가 같은 거는 텅텅 비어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럼 집주인이 월세를 받는 게 아니라 대출 이자 내고요. 관리비도 내야 합니다.
2018년 12월 10일부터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투기과열지구 내 3억 이상의 주택을 거래할 때 자금 조달 및 입주 계획서를 제출해야 한다. 법적인 규제에 따라 제출한 서류지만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려는 사람에게는 부동산 투자를 위해 어디서 자금을 조달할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된다. 거짓말로 쓰면 안 돼요. 증여 받았으면 받았다. 빌렸으면 빌렸다. 정확하게 써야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돈이 없는 사람은 사지 말란 얘기죠. 대출도 안 해주고. 대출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익형 부동산을 할 때는요. 월세를 받는데 현금으로만 한다? 그건 불가능하죠. 자, 이자 지불금의 크기를 나누는 대출금 상환 방식이 있어요. 가장 이자가 적은 것은요, 만기 일시 상환이에요. 원금을 갚지 않고 이자만 내는 개념이죠. 대부분 여러분 월세 부자들은 원금을 갚지 않습니다. 왜? 수익을 내가 가져서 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원금을 갚는 개념이 아니에요. 만기 일시 상환을 주로 하고요. 두 번째는 원리금 균등 상환을 하죠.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 같은 금액으로. 예를 들면 나는 100이면 계속 100을 내는 거예요. 원금 균등 상환은 뭐냐면 원금을 동일하게 내요. 원금이 점점점 줄어드니까 이자가 점점 줄어들겠죠. 그래서 만기 일시 상환을 주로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3년에서 5년 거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자동으로 원리금 균등 상환 30년을 주로 해요. 이렇게 하면 이자가 굉장히 적고 부담이 없습니다. 지금 같은 때는 사실 대출이 너무 어렵죠. 부동산은요, 세금을 많이 부과해요. 첫 번째는 살 때 취득세, 두 번째는 재산세, 그 다음에 얼마 이상이 넘어갔을 때요. 9억인가? 네. 개인당 9억 이상은 종합부동산세를 내고요. 그 다음에 1년간 얻은 모든 소득을 합쳐서 종합소득세를 내요. 그 다음에 부동산을 팔면 양도소득세를 내요. 거의 5개의 세금을 기본으로 냅니다. 중요한 거는 수입이 없던 사람이 종합소득세를 내게 되면요, 4대 보험료 의무 대상자가 돼요. 건강보험료, 연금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내게 됩니다. 4대 보험료는요, 나의 투자금이 얼마인가 보다는요, 내 전체 자산을 평가해요. 내가 예를 들어 10억짜리 건물이 있는데 대출이 9억이에요. 내 돈 1억 들어갔어요. 하지만 이런 걸 산정할 때는 전체 10억을 나의 자산으로 봅니다. 그래서 나이 드신 어머니한테 용돈 대라고 조그만 상가 그냥 몇 억짜리 사줬는데 진짜 세금 폭탄 맞는 경우가 많아요. 요런 것들은 여러분이 부동산을 매입하기 전에 세무사와 상담을 해보고 세금을 얼마 내는지 파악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
세금은 내보지 않은 사람은 얼마가 나올지 몰라요. 그리고 사람마다 달라요. 왜? 사람마다 소득이 다르고 사람마다 자산이 다르니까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부동산 고수가 뭘 한다더라 하고 따라할 필요가 없어요. 전혀 그건 나랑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남이 어떻게 지금 하는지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나한테 뭐가 가장 유리한지를 상담을 받아보시든가 아니면 공부를 계속 하셔야 돼요. 임차인 유치를 위해서 무상 임대 기간을 제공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무상 임대 기간이 뭐냐면 공짜로 그냥 임대를 주는 거예요. 빌딩 같은 거를. 렌트 프리라고도 합니다. 계약 초기에만 주로 이용을 하고요. 초기에 지어진 상가와 텅 빈 상가 주로 1년에서 2년 정도 돈을 안 내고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장사를 하신다면 이런 상가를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근데 입지가 워낙에 안 좋고 유동인구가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주거용 부동산 투자도요, 똑똑하게 팔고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팔 시기를 정하고 그에 맞춰 준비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주거용 부동산 매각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은 중개사다. 평소 중개사와 관계를 잘 유지하고요. 보수를 아끼지 말고요. 인센티브를 지급하면 더 빨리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중개사랑 싸우는 사람이에요. <laughs> 싸우면 안 돼요. 완전 손해예요. 내 건물을 팔아주고 내 집을 팔아줄 사람은 중개사밖에 없고요. 만약에 좀 이렇게 막 진상을 부리는 사람이 있어요. 돈을 아끼기 위해서 <laughs> 막 당신이 물어내라, 책임져라 이렇게 하면서 막 못 살게 굴면요, 소문나요, 동네에. 그래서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 주인 이상하니까 우리 저 물건은 손대지 말자. 진짜 그런 경우가, 저 물건은 세를 놔주지 말자, 이렇게 담합을 하기도 합니다. 무섭죠. 그래서 정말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잘해야 돼요. 싸우면 안 돼요. 오히려 싸우는 게 아니라 더 이렇게 인센티브 주고 밥도 막 사주고 그래야 돼요. 잘 보여야 돼요, 사실은. 내 물건을 1등 물건으로, 아, 나는 김유라 씨 물건 1등으로 팔고 1등으로 보여줄 거야 라고 해야지 좋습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빌라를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빌라는 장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장점은 적은 비용으로 투자해 월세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것이고, 단점은 시세 차익을 거두기 힘들고 아파트보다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것이다. 게다가 아파트와는 다르게 관리가 쉽지 않은 어려움도 있다라고 합니다. 오피스텔은 어떨까? 오피스텔은 질문을 많이 받아요. 근데 오피스텔은 장점이 업무용으로 쓰거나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요, 주택수에 합산하지 않아요. 무주택자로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파트 청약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월세 수익은 나오지만 집값이 거의 오르지 않죠. 왜? 땅에 대한 지분이 너무 낮기 때문에 건물의 감가상각, 건물 가격이 급속도로 하락을 해요. 노후가 되면.
그리고 취득세가 4.6%입니다. 아파트는 1.1%에서 2.2%인데 굉장히 비싸죠. 그래서 오피스텔은 거의 그냥 임대만 하려고 하고 잘 사려고 하질 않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 그리고 관리비가 굉장히 비싸죠. 명문 학군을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는 엑셀만 나온 게 아니라 다양한 방법이 다 나와 있어요. 자녀가 다닐 학교를 찾을 때는 학교 알림이라는 사이트를 활용하래요. 여기 보면은 연도별 졸업생 현황을 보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졸업생 수가 평균을 유지하거나 많으면 좋대요. 근데 1학년은 많은데 위로 갈수록 막 줄어든다. 그럼 무슨 얘기예요? 빠져나간다라는 얘기죠. 시골 학교 같은 게 이런 케이스가 많아요. 반대로 고학년이 될수록 점점 많아진다. 그러면 중학교 학군이 좋으니까 몰려온다는 뜻이겠죠. 이런 데가 전망이 밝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학교를 먼저 보고요. 그 학교를 갈 수 있는 학교가, 그 학교를 갈 수 있는 아파트가 이렇게 바운더리가 있어요. 그걸 볼 수 있는 곳은 학구도 안내 서비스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셔서 여러분 이사할 때 참고하시면 좋아요. 앞으로는요, 에어비앤비라는 공유 숙박 서비스가 수익형 모델로 떠오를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에어비앤비라고 검색하면 보실 수가 있어요. 세계 최대의 숙박 공유 서비스예요. 내가 소유한 집이나 방, 별장 등을 활용해서 여행자나 숙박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숙소를 빌려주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국내에서는 그간 외국인에게만 이용을 허용해왔으나 올해 초 연간 180일 한도로 내국인 이용도 허용하는 방안이 제출된 상태다. 다만 앞으로는 주택만 가능하고요. 오피스텔은 되지 않을 것이니까 참고하자라고 합니다. 오피스텔까지 하면은 상업용 그 건물을 가진 사람들 반발이 너무 심하죠. 우리가 꼬마 빌딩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용도지역, 용적률, 건폐율이라고 합니다. 이건 여러분이 검색해도 다 나오는 거예요. 정말 부동산의 기본이죠. 용도는 이 땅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느냐고요. 용적률은 몇 층까지 지을 수 있느냐예요. 건폐율은 땅의 몇 퍼센트를 바닥 면적으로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 상업용지 같은 거 보면 빌딩이 엄청 넓죠. 거의 차도랑 인도랑 바로 옆에 빌딩이에요. 근데 집이라든가 시골집은 보면 땅은 엄청 넓은데 집이 작잖아요. 그게 바로 건폐율의 차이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업용지가 가장 건폐율이 높아요. 그러니까 넓게 지을 수 있어요.
그래서 넓게 짓고 높게 짓는 땅이 비싼 땅이고요. 넓게 못 짓고요. 좁게 지어야 하고 낮게 짓는 땅은 무조건 싼 땅입니다. 같은 면적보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그걸로 여기다 몇 층을 지었을 때 월세를 얼마 받을 수 있다를 엑셀로 계산을 하고 투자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 땅 투자의 기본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이제 꼬마 빌딩 트렌드는요. 낡은 꼬마 빌딩을 사서요. 짓지 않고 신축을 하지 않습니다. 왜요? 용적률이 줄어들어요. 옛날에는 건폐율 용적률 이런 기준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렇게나 지었대요. 한 막 30년 전, 40년 전 이렇게. 그래서 어떤 땅은요, 그 측량이 잘못돼서 그 땅을 막 삐져나가가지고 막 인도까지 침범해서 크게 짓기도 했다고 합니다. 거의 그냥 막 땅의 100%로 지은 건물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런 거를 예쁘게 리모델링을 해서 혹은 뭐 엘리베이터를 만들고 이렇게 합니다. 기존 건물을 허물고 새로 짓게 되면요, 시간과 비용도 많이 들고요. 건축 인허가를 받을 때 최근 법률을 적용받아서 용적률, 그러니까 높게 지을 수 없을 수도 있고요. 주차장을 여러분 해야 돼요. 옛날 빌딩은 주차장이 없어도 돼요. 그래서 요런 것 때문에 건물 뼈대만 남기고 리모델링을 해서 새 빌딩과 같은 효과를 얻습니다. 왜냐하면 빌딩은 세입자가 사무실이든 식당이든 리모델링을 하고 들어오니까 뼈대만 있고 그냥 외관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다양한 엑셀 수익률로 월세를 계산하는 방법이 많이 들어있어요. 저는 이제 오늘 말로 설명해드리니까 그런 걸 다 뺐는데요. 부자의 계산법 한 번쯤 보고 와, 이 빌딩 부자들과 월세를 많이 받는 부자들 엑셀 요 정도 하는구나 해서 여러분이 가계부도 한번 뭐 써보셔도 좋고 엑셀로 조금씩 조금씩 해보시기를 추천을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